안녕하세요. 명예공장 연소장입니다. 이번에는 팔탄면의 두 개의 공장 중 오른쪽 공장을 소개드리려 합니다. 공장은 조암 IC에 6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하여 있습니다. 넓은 마당의 부지 290평과 건물 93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공장 내부입니다. 층고 7 m, 전력 10 kW 그리고 호이스트 브라켓 설치되어 있습니다. 넓은 마당의 본 공장에 대해 문의가 있으신 분은 연락 부탁드립니다.